같이 좌표 평면 위의 점 A 0,1을 지나고 X축에 접하는 원 C가 있습니다. 원 C가 Y축과 만나는 또 다른 점을 P라고 하고 X축과 접하는 점을 Q, T, 0이라고 하자 그랬네요. 자, 삼각형 APQ의 넓이를 ST, 원 C의 반지름의 길이를 RT라고 할 때 limit T가 무한대로 갈 때 T 곱하기 RT분의 ST의 극한은 얼마가 되겠느냐, 요걸 묻고 있죠. 자, 먼저 이 원의 방정식을 우리가 적어볼 수가 있는데요. 요 Q점의 좌표가 지금 t, 0이고 얘의 반지름이 RT인데 이 원이 X축에 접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따라서 요 원의 중심의 좌표는 뭐가 되냐 하면 t, 자, 반지름을 RT라고 두자 그랬죠? 그래서 t, RT가 원의 중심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게 반지름이 곧 중심의 y좌표여야만 x축에 접합니다. 따라서 이 원의 방정식은 x-t의 전체의 제곱 플러스 그 다음 y-rt죠. 예, 요거의 전체의 제곱 equal rt 전체의 제곱과 같다. 요렇게 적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원이 지금 A를 지나가야 돼요. 즉 0,2를 지나가야 되기 때문에 x에 0, y에 1 대입해주면 등식이 성립해야 됩니다. 따라서 x에 0 대입해주면 요건 그냥 t제곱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y에 1을 대입하면 1 마이너스 2배의 rt가 되는 거고 플러스 요거는 rt 전체에 뭐가 되는 겁니까? 제곱이 됩니다. equal 뭐가 되냐 하면 rt 전체의 제곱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따라서 요거는 그냥 없어지는 거고요. 남는 거 정리해주면 결국 rt라는 것은 어떻게 되냐 하면 2분의 t제곱 플러스 1과 같다. 요걸 우리가 얻어낼 수가 있습니다. 됐죠? 자, 이제 우리는 요 삼각형 APQ의 넓이를 구해야 되는데, 자, 이 AP가 결국 이 원의 현입니다. 그러면 원의 중심에서 요 현에다가 요렇게 수선의 발을 내렸을 경우에 요게 A와 P의 중점이 된다라는 걸 우리가 알고 있죠. 그럼 요걸 M이라고 했을 때 요 A에서 M까지 요 길이가 얼마냐, 요걸 계산해 보면 요건 뭐 y좌표들 그냥 빼주면 되는 거니까 요게 RT 빼기 1과 같다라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따라서 AP의 길이는 어떻게 되냐 하면 요 AM의 길이의 2배와 똑같겠죠? 그래서 2배의 RT 빼기 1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때 이 삼각형의 높이는 그냥 Q점의 X좌표 T와 똑같을 겁니다. T 이렇게 되고 삼각형이니까 2분의 1 곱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RT가 요거인 거 알고 있으니까 자, 요것만 바꿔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2하고 2는 그냥 먼저 지워주시고 RT 대신에 요걸 대입하게 되면 2분의 t제곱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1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죠. 왜냐하면 마이너스 1이 빠졌으니까. 그 다음 여기에 t가 곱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 limit 값 요거 구해보시면 되는데요. limit t가 무한대로 갈 적에 자, t 곱하기 rt라고 해봤자 t 곱하기 얼마가 됩니까? 2분의 t의 제곱 플러스 1 이렇게 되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이거 분의 st입니다. 따라서 여기도 t부터 써볼까요? 그럼 2분의 t의 제곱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t하고 t는 그냥 약분해 준다 생각하시고 2하고 2도 약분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남는 건 limit t가 무한대로 갈 적에 t의 제곱 플러스 1분의 그 다음에 t의 제곱 마이너스 1이죠. 그럼 요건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인데 분자 분모의 최고차항의 차수가 2차로 똑같습니다. 그러면 최고차항의 계수의 비, 즉 1분의 1이 되겠죠. 예, 그래서 1이 답이 되는 걸 알 수가 있네요. 이 문제의 정답은 2번입니다.